일론머스크 가져와 봤습니다. 어, 앞서서도 이야기해 주셨지만 유월 십이일 이제 진짜 이 주 앞으로 다가왔거든요.
네, 금방이에요, 여러분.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래서 테슬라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앨런 머스크도 요거 알겠죠? 주가를 잘 이제 얘기, 어, 네, 핸들링을 잘 하잖아요.
그죠? 핸들링을 하니까. 네, 네.
그래서 또 간밤에 이런 것도 올렸습니다. 어, 테슬라에서 지금 자율주행 모델 Y 오스틴 이 공공도로에서 테스트를 해왔다, 며칠 동안 이야기를 했고요.
음.
아무런 사고 없이 진행이 됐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제 유월 십이일 이야기가 나왔는데 이게 예정보다 한 달 당겨진 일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원래는 사실 유월 말까지라고 했었으니까, 어, 초반 조금 넘어가서니까 이제 뭐 한 달 정도 당겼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네, 맞아요. 네. 음, 음, 음.
다음 달에 이제 최초로 공장에서 저희 그때 제가 영상으로 한번 가져왔는데 공장에서 사람이 안 타고 있고 그냥 예, 예.
네. 아, 인도하는 거? 차, 그 사신, 산 사람한테, 아, 그 매장에 갖다 주는 거?
맞습니다. 네, 그렇게, 어, 고객한테 자율주행으로 배송이 될 거다.
직접. 네.
그리고 여기 하단 가장 마지막 문장 보시면은
아. <gasps> 이거 진짜 신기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객, 보통은 저희가 차를 사면, 어, 그 차를 가져다 주거나 아니면 가서 가지고 오잖아요.
네. 음. 네.
탁송 기사분이 가져다 주거나 아니면 직접 가서 가져오는데 자율주행으로 내 집 앞에 차가 와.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가만 원래 이렇게 뭐 데리러 와서 예전에 미국 영화 같은 거 보면 이렇게 와가지고 빵빵 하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이거는 그러면은 자율주행이 이렇게 빵빵 하나요?
하겠죠. 네, 자기가 왔음을 알려야 되니까 아니면 그 전에 뭐 앱을 깔아놓으면 앱에 얼러트가 떠가지고 차가 왔으니까 나와봐 이런 소식을 줄 수도 있고.
어, 아, 그럼, 음. 네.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영화 같습니다.
신기하죠. 네.
저도 사실 궁금합니다. 하나 사고 싶은.
하나 사세요.
<laughs> 네, 너무 비싸잖아요.
요즘 촬영하러 여기저기 다니는데 차가 없어가지고 <laughs> 주영캐스터 뚜벅뚜벅 다니던데 테슬라 한 대 마련을.
네. 네, 저 뚜벅이어가지고 조금 힘이 듭니다. 네. 열심히 일해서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 센텀 리바이님이 근데 머스크 그만 일해라, 우버 떨어진다라고 하시는데 그러면은 리바이님은 우버도 있고 테슬라도 있으신지 <laughs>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좀 줄이셔야 된다니까요, 주식을. 그리고 이제 포트가 이 같은 업종에서 음, 그래요.
네.
이제 장마 때는 우산을 피고 그리고 또 가뭄, 예, 비가 안 올 때는 소금을 말려서 이 소금하고 우산 장사 같이 하는 해야 이게 뭔가 포트폴리오가 맞다고 예, 흔히 얘기하는데 너무 지금 사실 이게 자율주행이라는 거에 다 꽂혀 있잖아요.
음. 어, 그런 약간 격언처럼. 음.
이게 경쟁 업체로 들어가 있으니까 어느 하나가 오르면 어느 하나가 빠지면서 오히려 어, 포트폴리오에는 좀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쵸. 음. 네. 네, 둘 다 있어서 정체성에 혼란이 오신다고.
네. 조금 정리를 다시 한번 하시죠.
<laughs> 네. 뭐 그러면은 이제 테슬라가 좀 오를 테니까 유월에 공개하기 전까지는 뭐 테슬라가 한번 이렇게 단기적으로 접근해 보셔도 어떨까?
네. 네.
네, 나쁘지는 않고요.
싶네요.
그리고 우버는 이 자율주행이 현실화되고 나서부터 시작이에요.
음. 네.
왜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버는 어, 기사들을 많이 확보해서 차량을 많이 확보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기사분들이 있을 거고 그분들한테 가는 인건비 때문에 수익을 올리는 게 제한이 있어요.
네. 음.
근데 왜 자율주행을 하려고 하냐?
아. 네.
그걸 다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오. 근데 인건비가 원래 사업할 때 가장 큰 부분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럼 수익성이 진짜 많이 개선될 것 같고, 근데 너무 웃긴 게 지금 랭엘님이랑 디저트는 못 참아님도 둘 다 갖고 계신가 봐요.
네. 네.
저도 둘 다, 저도 둘 다 이러시는데, 네.
네. 대부분 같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보트 한번, 네.
왜냐하면 에, 약간 자동차와 테크로 접근을 하셨을 테니까.
음.
네. 그리고 우버는 어, 팬데믹을 거치면서 우버 이츠가 또 시장에서 큰 포션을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으로 접근을 많이 하셨을 건데 중장기적으로는 두 개 업체 모두 좋습니다.
아, 네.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어느 한쪽으로 좀 치우친 경향이 있으니까 그 점만 잘 참아내시면 뭐 장기적으로 보면 수익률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생각이 바뀌었다. 머스크 이래라 하셨는데 머스크 그래서 이제 열일하겠다라고 했죠.
네네.
어, 어제 이제 저희 장 마감 후에 일론머스크가 또 글을 올렸는데 이제 도지 임기가 끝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네.
이런 낭비적인 지출을 줄일 수 있는 기회를 줘서 트럼프 대통령 고맙다라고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어, 근데 도지 미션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강화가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정부의 전반에 걸쳐서 좀 자리 잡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쨌든 일론머스크 자체는 도지를 좀 떠난다.
네. 음.
이제는 뭐 테슬라 그리고 엑스에이아이에 집중한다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샤라웃한 이 도널드 트럼프 이야기로 두 번째 가져왔습니다.
네.
어, 연방 법원에서 어제 이제 상호관세에 대해서 좀 제동을 걸었다라는 보도들이 나왔었죠. 근데 다시 한번 이제 항고 법원을 통해서 트럼프 관세 일단은 재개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 소식 나오면서 시장이 많이 떨어졌던 거라고 보면 되겠죠.
맞아요. 네. 쭉 떨어졌다, 이게 다들 떨어졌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음. 아, 상승폭을 그 느낌이 네.
상승폭을 줄였다는 게 맞는데 줬다 뺏겼, 줬다가 뺏어가서 아, 오늘 다 빠졌어 이런 느낌이 드실 거란 말이죠.
음. 맞아요.
네.
네, 그래서 뭐 이 얘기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은 많은 분들이 조금 헷갈리실 것 같아서 연방법원의 가장 하급 법원이죠.
네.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이제 일단 재개를 해라라고 이야기를 한 게, 어, 항고, 항소법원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첫 문장에서 대, 트럼프가 어, 이거 중지 안 시켜주면 대법원으로 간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대법원이 이제 가장 상급 법원이 되겠죠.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항소법원 측에서 이 부분 우선은 뭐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재개해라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어, 그리고 지금 항소 절차가 좀 진행되는 동안 어쨌든 트럼프 행정부는 시간을 벌었다라고 시장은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나바로 무역 고문이 또 그런 이야기 했더라고요.
네.
우리 이거 아니어도 다른 방식으로도 다 부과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결국은 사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네.
어제 잠깐 제동을 걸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와도 뭐 결국 중단할 것이다 라고 보지는 않고 그냥 좀 시간을 벌었네 라고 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어, 그런 의미로 좀 행정부에서도 이야기를 했다라는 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덕분에 다시금 이제 회자될 법률이 하나 있죠.
네.
슈퍼 삼백일 조.
슈퍼 삼백일 조.
네, 무역법, 미국 무역법의 슈퍼 삼백일 조라고 해서 이걸 가지고 사실 많은 그 나라들이 힘들어했던 게 이제 팔십 년대, 구십 년대였거든요.
아, 네. 음. 네.
다시 한번 이제 회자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도 근데 이 부분 좀 궁금한데 킴 마크님이 웨이모는 이미 로보택시 시작을 했는데 테슬라는 사실 조금 늦은 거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네.
근데 왜 이슈가 되냐라고 좀 물어보셨네요.
어, 간단하게 보면 테슬라는 이미 많은 차량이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시장에 차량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그럼 자율주행 기능이 해당 차량에서 만약에 활성화가 된다고 하면, 아, 우수한 것도 우수한 건 있는데 그건 데이터가 많으니까.
아, 더 우수하구나. 네. 네.
그런데 테슬라가 이미 많이 전 세계적으로 판매가 돼서 운행이 되고 있고 거기에 자율주행 기능이 추가가 되면 자율주행 운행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럼 웨이모가 시장을 뺏어가기가
아, 어렵다.
쉽지 않다.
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미 깔아놨잖아요, 테슬라는 차를.
네.
거기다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 하면 끝나요.
음, 맞아요.
근데 웨이모는 별도의 차량을 지금 차량에다가 심어야 된단 말이죠.
아, 네.
그럼 차를 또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차를 굴려야 되고.
아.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오, 그러니까 어, 시장의 파이를 확실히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면서 좀 기대감을 모아가는 것 같네요.
네. 순식간에 테슬라의 판으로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어, 역전할 수 있다.
네.
네. 그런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트럼프 대통령 간밤에 트루스 소셜에 러시아 관련해서 이야기를 올렸습니다. 뭐 이번에는 푸틴을 비난하는 그런 내용은 아니었고, 어, 앞서서 이제 뉴욕타임즈 그리고 워싱턴 포스트 측에서 예전에 이천십육 년에 이 대선에서 러시아가 개입을 했다라는 것들을 좀 주장을 했었죠.
네. 음, 네.
그때 그 내용으로 퓰리처상을 수상을 했었는데, 어, 퓰리처상 위원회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뭐 엄청난 승리를 거뒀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어, 뭐 그게 사기였다라고 하는데 그 전혀 일어나지 않은 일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서 뭐 여기 보시면은 워싱턴 포스트가 아니라 워싱턴 컴포스트 뭐 이렇게 이상하게 글을 올렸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러시아 관련해서 뭐 이런 이야기 있었다. 계속해서 자기 그 대선 재선 때 계속 뭐 러시아 개입했다라는 거 거짓말이다, 막 마녀사냥이다, 뭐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주장을 좀 계속해서 이어간다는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키키스트님이 또 질문을 주셨는데, 어, 로보택시 사용은 따로 사야 되는 거 아니냐?
네. 음. 네.
아, 저는, 그러니까 테슬라는 지금 리콜도 대부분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다 대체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네.
차량 자체는 좀 원래 좀 <laughs> 문제가 있어요. 이게 좀 유격도 많고 한데 운행에 필요한 소프트웨어는 계속 자동 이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겨내, 이, 이어가고 있고, 에프에스디도 사실은 장착만 하면 되거든요.
음. 음. 네.
기존 차량에. 그러니까 사실 별다른 비용이 유지관리 비용은 들지 않고, 만약에 로보, 로보택시, 그러니까 에프에스디가 실제로 full 에프에스디가 출시가 됐다.
음. 네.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이거를 처음부터 돈을 받을까?
어, 아니죠. 많이 써보게 하고 입소문도 타게 하면서 나중에 이제 유료화를 하겠죠. 네.
맛배기부터 하겠죠? 이게 되게 큰 영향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음, 원래 아는 맛이 가장 무서운 맛이니까.
네. 네.
네. 그렇게 한번 이해가 됐다고 하셔서 어, 이렇게 좀 질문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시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박명석의 K-Pick 진행이 되죠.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월요일에 부장님은 또 주말에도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